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정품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8년 네 번째 시행된 제4회 때 시행되었던 네 번째가 아니라 제4회 시험 품질경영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이죠. 실험계획법입니다. 실험계획법. 자, 반복 없는 2요인 실험에서 구할 수 없는 것은 반복이 없으니까 자, 교호작용 효과는 구할 수 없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 2번 1요인 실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요인 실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교호작용에 대한 검증을 반드시 해야 된다. 1요인 실험. 1요인 실험 어떻습니까? A 수준수는 있죠. A1, A2, A3 뭐 이런 식으로 있고 B가 없잖아요. B가 없기 때문에 B 곱하기 B가 있을 수 없어요. 1번하고 문제 똑같습니다. 2번이죠. 2번. 그죠? 1요인 실험에서 A by B의 교호작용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죠? 자, 3번. 자, 보일러 부식으로, 자, 이런 것들이 생겼다. A1과 A3 평균치 차에 관한 구간 추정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공식 여러분들이 요거 아마 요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요거 보시면. x1 dot bar 마이너스, 자, x3 dot bar 플러스 마이너스 t. 자, t1-2분의 알파에, t1-2분의 알파에, 자, 자유도 누이죠, 누이. 루트 R분의 V 더하기 R분의 V인데, 각각 R1, R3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죠. 그죠? 자, 여기에서 x1 dot bar, x1 dot bar, x1 dot bar, x1 dot bar 어디 있습니까? 자, 이거는 x1 dot bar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죠. 1 dot bar. 3 dot bar 3.3 이렇게 나와 있죠. 두 개 뺀 거예요. 그 다음 표값, T 분포에 대한 표값. 그 다음에 루트에 R1, R3, R1, R3의 자, 반복의 순대, 반복, 반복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죠? 3, 6 이렇게 들어간 거죠. V, V, 각각의 V가 되겠죠. 그죠? 각각의 V, 각각의 V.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간 겁니다. 0.0593. 그 다음에 0.0593은 어디 있습니까? 0.0539가 어디 있습니까? 0.0539. 아, 여기 있죠. 이 각각이 아니라 V는 같은 값이죠. 같은 값, 그죠? 같은 값. 이렇게 들어가. 자, 그래서 구간 추정값 계산하시는 거죠. 자, 다음 문제 4번. L8 2의 7승. L8 2의 7승. L8. L8. 총실험 횟수 2, 수준수 7. 인자수. 수준이 남자, 인자는 여자. 그죠? 배치 가능한 인자의 개수, 요인의 수. 이렇게 되죠. 교장의 배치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됐는데, 2번이 답이죠. 두 열의 교장, 두 열의 기본 표시 합이 아니라 곱의 열에 나타. A by B. A by B 교호작용 벌써 문제가 1, 2, 4번 3개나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회귀식을 구할 목적으로 다음의 값을 산출하였다. 기여율로 만든 것은 기여율로. 기여율 공식 어떻게 됩니까? R제곱은 루트 어떻게 되죠? 루트 SXX, SYY분의 SXY 전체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루트에다가 각각의 수치 다 집어넣고 구하면 돼요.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공식만 알면. 6번 실험에서 데이터의 산포를 준다고 생각되는 무수히 존재하는 원인들 중에서 실험이 직접 집어넣어서 우리가 실험에 투입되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요인이라고 합니다. 요인, 그죠? 또는 인자라고 하죠. 인자. 쉽습니다. 7번 수준이 K인 라틴 반격법에서 AI, BJ 유효 반복수는 2K-1입니다. 이게 지금 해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라틴 반격 유효 반복수 2K-1분의 K제곱이죠. 그리고 요거 하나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n 곱하기 n 반격법 유효 반복수 일반식은 nk- 괄호 열고 n-1분의 k제곱이다. 이렇게 봐주시고, 그 중간에 그레코라틴 반격의 유효 반복 2인자 조합에서 3인자 조합에서 4인자 조합에서, 자, 이런 것들 봐두시면 좋아요. 자, 다음에 8번 반복이 없는 2요인 실험의 경우 2요인 수준조합에서 모평균의 추정이 가장 의미 있는 경우는 2요인에서 수준 조합에서 2요인 A2 뭐 B1에서 A1 뭐 B3에서 이런 식으로 수준 조합의 의미가 있는 경우 둘 다 유의한 경우죠. 만일 A는 유의하고 B는 유의하지 않다면 B에 대한 것은 뭡니까? 분산을 추정하는 것이 오히려 의미가 있죠. 아, 변량인 경우죠. 변량인 경우. 그죠? 변량. A는 모수이고 B가 변량인 경우는 자, 분산을 추정하는 게 의미가 있죠. 이게 조금 다른 의미인데 A, B 요인이 모두 유의한 경우는 두 수준 조합, 뭐 A1, B2 뭐 이런 식으로 유의하다 이 말입니다. 9번. 자, 어느 프레스 공장에서 근무하는 전체 작업자 중에서 5명을 임의로 우리가 추출해요. 임의로 추출하여 이 작업자들에 대한 임의로 추출하여 이 작업자들에 의해 만들어지는 제품의 부적합을 조사하였더니 다음과 같았다. VA는 얼마인가? 자, 간편 분산 분석표로 만들면 요 값이죠, 값. 그러니까 SA L-1만 알면 되겠다, 그죠? SA L-1만 우리가 알면 돼요. 그럼 SA는 앞에 나오는 여기에서 SA를 구해야 되죠. SA는 어떻게 구해집니까? SA는 자, 시그마 R분의 T제곱 마이너스 CT죠. R은 여기에서 150번씩 전부 다 반복이 되었죠. 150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부적합에 대한 것을 1로 두고 적합을 제로로 두니까 0, 1 개수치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15, 10, 12, 5의 제곱이 각각 들어가면 되는 거죠. 거기에서 빼기, 자, CT. CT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150 곱하기 5, 총 데이터의 수. 150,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150 곱하기 5가 되죠. 그 다음에 각각의 데이터를 더해서 전체 제곱하면 되죠. 이 CT죠. 0.597입니다. 0.597. 그 다음에 요거는 A의 수준수니까 A가 지금 5개 있으니까 하나 뺀 4가 되겠죠. 4. 4분의 0.597. 0.1447이 되는 겁니다. 개수치 데이터 분석 이었고요. 자, 다음 10번 L개의 수준으로 구성된 모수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 자, AI들의 분포의 분산. 자, 시그마 A 제곱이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답인데, 자, 우리 책에도 틀림없이 나왔습니다. 시그마 A 제곱은 L-1분의 시그마 A 제곱 요렇게 푼다. 그죠? 요렇게 나오죠.